안녕하십니까, 여러분. BR은 우리말로 bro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BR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BR이 들어있고요. BR은 우리말로 bro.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read, bread, bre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빵이라는 뜻이 되겠고요. 이번 단어에서 역시 BR이 들어있고요. BR은 우리말로 bro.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ring, bring, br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가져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 역시 BR이 들어있고요. BR은 우리말로 bro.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reakfast, breakfast, breakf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아침 식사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 역시 BR이 들어있고요. BR은 우리말로 bro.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brush, brush, bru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붓 또는 솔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CR인데요. CR은 우리말로 cr 라는 발음이 나겠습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CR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는데요. 이번 단어에서 CR이 들어있습니다. CR은 우리말로 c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rayon, crayon, cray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크레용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CR이 들어있고요. CR은 우리말로 cr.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rosswalk, crosswalk, crosswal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횡단보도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CR이 들어있고요. CR은 우리말로 cro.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crown, crown, cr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왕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에는 DR인데요. DR은 우리말로 draw 발음이 나는데요. 그러면 이번에는 DR이 들어있는 단어들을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는 DR이 들어있고요. DR은 우리말로 dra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rone, drone, dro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무인 비행기 또는 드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DR이 들어있고요. DR은 우리말로 dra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rive, drive, dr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동사, 뜻은 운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에서도 역시 DR이 들어있고요. DR은 우리말로 draw. 그래서 전체적인 발음은 dream, dream, drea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습니다. 품사는 명사, 뜻은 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 나온 단어 정리하겠습니다. 제가 천천히 세 번씩 읽어드리고요. 여러분도 따라서 복습하시면 좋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ead, bread, bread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빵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ing, Bring, bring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가져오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eakfast, breakfast, breakfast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아침 식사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brush, brush, brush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붓, 솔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rayon, crayon, crayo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크레용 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rosswalk, crosswalk, crosswalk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횡단보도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crown, crown, crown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왕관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rone, drone, drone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무인 비행기 드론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rive, drive, drive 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운전하다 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이번 단어는 dream, dream, dream 이라고 발음하시면 되겠고요. 뜻은 꿈이라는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